교동도에 빈집이 남아있다고 얘기를 들어서 오늘은 교동도 빈집을 찾아가고 있습니다. 아, 교동도는 북한 전방하고 가깝기 때문에 그 외주민들은 검문 검색을 합니다. 보통 출입증에 기록을 하고 간다고 들었는데 오늘은 그냥 통과를 시켜주네요. 이 교동도 바로 위가 이제 북한으로 여기가 그 가장 최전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교동대교를 건너가고 있습니다. 요 다리가 제법 기네요. 한 일 점 오 킬로미터, 이 킬로미터 그 정도 되는 듯 합니다. 아, 여기에 빈집이 두 채가 있네요. 저 멀리는 바다가 보이고 잔잔한 게 이 마을은 아주 이쁜 마을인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, 할머니. 여기 사세요? 교동도? 저쪽에 사세요? 여기는 빈집이 아주 오래됐나 봐요.
그렇죠. 그게.
어, 이 빈집이 저기 방치된 지는 얼마나 됐어요? 이 두 집은 지금?
예?
얼마나 됐어요? 저렇게 빈집이 된 지? 몇 년 됐어요? 한 십 년, 이십 년?
한 십 년은 넘어, 그렇게 될 거예요.
아, 그래요? 그럼 이 동네는 이렇게 방치된 집이 이 두 집밖에 없어요?
지금 현재 주인공 그렇죠.
아, 딴 데는 빈집은 없고요. 아, 그러시구나.
근데 집 사게요?
아니, 한번 둘러보는 거예요. 빈집이 맞나 싶어가지고. 여기 저기 지금 저기 그 이 사셨던 분들은 옛날에 같이 사셨겠네. 다 이웃이었겠네. 그죠?
아, 다 이웃이. 여기도 집 하나 헐었어요.
어. 아, 여기 빈데도 집이 있었던 자리예요?
예, 집도 하나 헐고, 여기도 집이 하나 조그만 거 있어요.
음.
여기, 예, 여기, 여기 길 아래.
아, 여기도 있었고 길 옆에.
여기, 예.
아, 요래면 여기도 벌써 두 집이나 사라진 거네. 그죠?
예, 그랬는데,
음. 자, 여기도 동네 그 옆에 거주하셨던 할머님 말씀에 의하면은 빈집이 여기도 두 채가 있었는데 다 허물고 지금 저 두 채만 지금 남아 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요 동네만도 네 채의 빈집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두 채만 남아 있다고 하네요.
자, 뒤에는 이렇게 밭도 있고, 뭐 옛날에 이 정도면은 길도 넓은 편이고 뭐 이렇게 사시는데 큰 불편은 없었을 것 같습니다. 뒤에 밭도 바로 있고 뭐 산도 어, 나지막하게 있고, 굉장히 옛날에 사실 때는 아마 동네가 풍광도 좋고 공기도 좋고 그랬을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은 이렇게 뭐 이렇게 방치된 지가 한 수십 년 됐다고 하니까 아무래도 뭐 십수년 사이에 많이 이렇게 폐허가 되겠죠. 자, 여기도 이렇게 항아리는 하나 있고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없네요. 그럼 요 옆에 여기부터 한번 볼게요. 자, 여기는 거의 뭐 정말 여기는 이제 폐허가 다 돼버렸네요. 뭐 냉장고 같은데, 냉장고, 소파, 여기가 아마 그 주방이었나 봅니다. 이렇게 그 무너진 사이로 보니까 싱크도 보이고, 네, 뭐 살림살이가 보이네요. 곶감차 비닐봉다리도 보이고, 자, 여기는 뚝배기도 보입니다. 그리고 그대로 여기 아마 들어가는 출입문이었던 것 같아요. 출입문이 다 없어져 가지고 그대로 그 실내가 드러나 있습니다. 자, 한번 뒤쪽은 어떤 모습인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아, 여기도 바로 그 집이 한 채 있었다고 합니다. 아까 말씀하신 그 동네 할머님 말씀이면 여기도 한 채가 있었는데 그 집은 철거가 돼가지고 지금 없어졌고, 아, 여기 지금 두 채만 이렇게 남아 있다고 합니다. 근데 여기도 보니까 뭐 그 십수년간 방치가 되면서 이렇게 나무하고 풀들이 꽉 자라가지고 뒤로는 어떻게 갈 수가 없습니다. 꽉 지금 뭐 그 찔레나무가 우거져 가지고 어떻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없네요. 그래서 집의 규모는 뭐 크지 않고 그냥 그 거실과 방이 한 두 개 있는 그런 그 시골 주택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보면은 네, 여기가 방이었던 것 같고요. 여기도 아우, 그 안에 농이 있고 위에 지붕은 다 지금 무너진 상태고, 여기도 티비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. 이렇게 티비도 남아 있고, 이것은 무슨 뭐, 아, 이거는 저기 밭 가는 때 쓰는 건데 아마도 뭐 주변 농가에서 임시로 요 빈터에 갖다 놓은 건가 놓은 것 같습니다. 자, 그냥 봐도 정말 전형적인 그 십수년간 방치돼서, 어, 폐가가 된 그 농촌 빈집의 모습입니다. 바로 길 옆에 아까 그 집이 보이는데 여기도 한번 들어갈 수가 있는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, 여기도 아마 창고 같은 거였던 것 같아요. 여기 본 건물이고 그 옆이 아, 이렇게 있는데 이게 다 무너져 가지고 지금은 굉장히 을씨년스럽습니다. 보면은 주변에 조그만 그 야산이 있고 요 앞으로는 논이 펼쳐지고 저 멀리는, 어, 바다가 보입니다. 서해 바다가 있고, 자, 여기도 지금 전기 배전판이 그대로 드러나 있고, 이렇게 가보면, 아, 여기 지금 여기는 이렇게 막아놨네요. 막아놔 가지고 이쪽으로는 울타리가 쳐서 들어갈 수 없고, 저 뒤쪽으로 한번 들어가서 요 안에 구경을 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뭐 동네 주민분 말씀으로는 아마 요 그 집 관계되는 분들이 아마 가끔 이렇게 방문하셔가지고, 어, 상태를 아마 체크하신다고 동네 주민들은 얘기를 하시네요. 자, 뒤에서 이렇게 보는 모습입니다. 앞에는 울타리 때문에 들어갈 수가 없어서, 아, 요 뒤로 한번 들어갈 수 있나 봤더니 여기도 이렇게 들어가지 못하도록 울타리를 쳐놨네요. 음, 그래서 저 집은 아쉽게도 안에 내부는 구경을 하기가 어렵겠습니다. 이렇게 들어가지 말라고 한들 들어갈 수는 없으니까 그냥 멀리서 이렇게 보는 걸로 만족해야 할 것 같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많이 눌러주세요. 지금까지 빈집귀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